막아야 한다. 한 발도 물러설 수 없다. 이곳은 생명보호의 최전선. 목숨을 건 사투 속에서 화재와 재난으로부터 한결같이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켜온 그들. 가장 가까운 곳에서 국민의 안전을 책임지는 사람, 바로 소방 일일구입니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호스를 이쪽으로! 내려와! 야, 강식이 내려와! 내려와! 가스통 치워!
모두가 피해 나오는 곳으로 망설임 없이 뛰어듭니다. 집어삼킬 듯한 화마도, 숨을 멎게 하는 연기도 나를 막을 수 없습니다. 공포에 떨고 있을 이들을 위해 천팔백 도의 뜨거운 전쟁터로 전진, 또 전진. 내 숨이 붙어있는 한 마지막 한 사람까지 반드시 살려서 나가겠습니다.
예, 빨리 와주세요. 빨리요, 빨리요.
생명을 구하는 건 시간과의 싸움. 일 초라도 빨리 도착하기 위해 이십사 시간 잠들지 않습니다. 매일 수천 명을 구조하고 매시간 이백 명의 환자를 이송하는 긴장의 연속. 다른 이의 심장을 다시 뛰게 하고 다친 이의 마음까지 보듬어주는 것, 그것이 우리의 숙명입니다. 가장 위험한 순간 늘 국민을 지켜온 대한민국 소방관. 생사의 갈림길에서 그들은 언제나 국민의 생명이 먼저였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내일을 향해 힘차게 달려보자. 내 사랑하는 동료들아.
마음에 남은 큰 상처도 신념 하나로 버텨내는 사람들. 당신의 숭고한 정신, 국민들은 잊지 않을 것입니다. 혁신적인 재난 대응 체계, 예방과 현장 중심의 정책 패러다임으로 새롭게 거듭나는 국민안전처. 그 현장 중심에 소방 일일구가 있습니다. 소방 일일구는 전국 어디서나 삼십 분 내 신속한 출동을 위해 전국을 네 개 권역으로 나누고 일일구 특수구조대를 신설하여 재난 현장에 배치하겠습니다. 육상에서의 재난 발생 시 일선 소방서장의 현장 지휘권을 강화하고 국가기관 헬기 백삼십칠 대의 통합 운영체계를 구축, 재난에 효율적으로 대응할 것입니다.
각종 재난 관련 긴급신고를 일일구로 통합 운영하여 유기적이고 신속한 구조 대응 체계를 마련할 것입니다. 노후 소방 차량과 부족한 소방 장비를 보강하기 위해 소방 안전교부세를 집중 투자해 나가겠습니다. 우리의 사명은 안전한 나라, 행복한 국민을 수호하는 일. 국민 중심, 현장 중심 안전체계로 대한민국 어디에서든 국민의 행복 끝까지 지키겠습니다.
누군가의 일상을 지켜내지 못한 많은 날에 나는 혼자 차고 뒤에서 울었다. 그러나 우린 몇 번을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야 하는 숙명을 지녔다. 깊은 물 아래에 가라앉아 있던 어린아이의 손을 마주 잡을 수 있던 날, 멈추었던 심장이 내 손끝에서 다시 뛰던 날, 걷고 숨을 쉬고 밥을 먹던 날, 백년의 어둠이 이어진다 해도 단 하루의 태양을 기다리며 우린 달린다. 그 어떤 재난도 두렵지 않은 나는 대한민국 소방관입니다.